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view입니다. 여의도가 한눈에 들어오며 밤에 보는 여의도는 정말 이쁩니다. 전용 면적이 23평으로 넓은 평수의 집입니다. 화장실 2개, 발코니 2개로 수납 및 생활이 편리한 집입니다. 방은 3룸이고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주차장 자리는 고정자리로 주차 스트레스가 없으며 4년 전 리모델링을 했으며 보일러까지 모두 교체했다고 합니다. 이 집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접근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영등포시장역, 국회의사당역, 당산역 모두 도보로 가능하며 올림픽도로, 노들길 등 접근성이 좋은 위치의 집입니다. 영등포 전통시장 및 여의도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. 또한 BMW 서비스 센터도 도보권이라 차주께서는 이용이 편합니다. 이 집에 대해 더 궁금하신 거나 이 집을 보기를 희망하시는 분은 010-4968-4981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